새봄처럼 피어나시기 바랍니다. 한번 인사하시죠. 예, 새봄처럼 피어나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새봄처럼 피어나세요.
우리 성도님들이 예배에 임하면은 제가 곧잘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또 부활절 뭐 세 번째 주일입니다. 이렇게 소개하고 예배가 시작되는 것을 듣습니다. 그것은 이제 교회력인데, 우리 교회는 이천 년 전통을, 어, 기독교 이천 년 전통을 갖고 있는 어, 교회는 세상의 달력을 쓰지 않고 어, 교회의 달력을 씁니다. 교회력. 그래서 주현절, 뭐 사순절, 부활절, 성령 강림절 등등 이렇게 어, 진행하고 있는데, 이게 예수님의 일대기, 예수님의 일생을 우리가 마음으로, 신앙으로 재현하면서 기억하고 회상하기도 하지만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의 삶을 본따서 살아보는 것처럼 그렇게 가정되어서 교회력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 깊으신 분들은 이 교회력에 따른 절기를 마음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아, 이제 사순절이 시작되었구나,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해야지, 아, 성령 강림절이 시작되었구나, 내가 다시 성령 충만함을 회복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교회력을 이렇게 지켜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목회자도, 설교하는 목회자도 이 교회력에 대해서 이렇게 해나가야 되는 것이, 그게 소위 이제 에프엠이죠. 근데 저는 그렇지를 않고 있지만 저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주 수요일부터, 이른바 재의 수요일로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사순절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의미, 이것을 발견하시고 나의 심령으로 깊이 믿어지시고 또 체험되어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호주에 대만에서 공부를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중국 본토와 달리 대만은 토속신앙, 대만의 고유한 신앙들이 많이 믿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 본토 같은 경우는 공산당이 이제 지배를 하면서 특별히 문화혁명 이후에 모든 전통 신앙과 뭐 유교, 도교 등등의 사상 같은 것도 다 멸절시키려고 했지요. 잘 되진 않았지만. 그래서 중국 본토에는 사원, 사당들이 별로 없는데, 이 대만을 여행하면은요, 이게 딱 거리에 나가면은 냄새가 어떤 냄새가 이렇게 맡아지냐면은 향 냄새, 향불 냄새가 이렇게 맡아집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뭐 김치 냄새, 마늘 냄새가 이렇게 거리에도 난다고 하는데 좌우지간 대만은 향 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게 어디서 오는 냄새냐면은 각종 귀신 또 각종 토속신을 섬기는 사당 사원에서부터 이렇게 나오는 향 냄새입니다. 우리나라 개척교회가 많다 하지만 대만의 사원에 비, 비할 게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지 그야말로 골목 골목마다 어? 코너 코너마다 있고요. 제가 공부했던 신학교 담벼락에도 사와, 사원이 이렇게 있어서 진짜 기숙사에까지 그 향냄새가 올라올 정도였습니다. 아주 지독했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런 사원을 한번 견학 겸 해서 가보기도 하는데, 성도님들, 참 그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그 신앙의 현장을 보면은 우리랑 참 다르다. 달라도 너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사람이 만든 신, 사람이 선망과 또 숭배를 위하여 만든 신은 인간이 묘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모습으로, 인간이 꾸며낼 수 있는 가장 위엄 있는 모습으로 그렇게 둔갑시켜 만들어 놓습니다. 무슨 소리냐? 면류관을 쓴 임금의 모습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옥황상제라든지 이런 천신류의 신들은 그렇게 임금, 군주의 모습으로 만들어 놔요. 또 치병을 위하여, 또 재물을 위하여 숭배하는 신들은 곧잘 장수, 투구를 쓰고 또 손, 손에 칼이나 창을 쥐고 있는 장수의 모습, 혹은 은괴를 잔뜩 짊어지고 있는, 잔뜩 보유하고 있는 그런 대상의 모습으로 그렇게 신을 그려놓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신은 어떤 신, 신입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는 신은 짐승의 오물이 묻어있는 마구간에서 태어난 신입니다. 호사스러운 구중 궁궐이 아니라 갈릴리라고 하는 변방지역에 특별히 천대받는 동네 나사렛을 유년의, 유년의 공간으로 선택한 신입니다.
죄인처럼 회개의 세례를 자청하면서 죄인들과 함께 연합한 신입니다. 사십 일간 금식으로 극한 배고픔을 겪으신 신이고, 고미한 귀족 종교인들이 아니라 낮고 천한 갈릴리 사람들, 죄인들, 여자들, 세리들, 병자들을 친구로 맞이하여 주신 신입니다. 저 천국의 높은 보좌에서 인간의 제사와 제물을 받으셔야 할 신이 제사를 지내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더더군다나 자기의 몸을 제물로 드린 신입니다. 바로 이 신이 참 하나님이며 이 신이 바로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자기의 생애의 목적, 아니 자기의 죽음의 목적을 이렇게 밝힌 바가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세상에 어떤 인생이 태어나면서 죽으러 오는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잘 살다가 잘 부귀 영, 영광을, 부귀 영달을 누리고 살고자 하지, 어떤 존재가 세상에 오면서 죽으러 오는 존재가 있겠느냐 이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죽으러 오셨어요. 죽으러 오셨어요. 요단강가에서 세례를 주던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을 바라보고 군중에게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며 선포를 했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구약을 우리가 좀 아는 분은 이 어린 양은 죽으러 광야에 쫓겨나는 그 아사셀 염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백성들의 죄를 다 짊어지고 백성이 멸망당하고 백성이 죽어야 되는데 백성의 저주와 백성이 받아야 할 징계와 징벌을 다 짊어지고 광야로 내쫓겨가는 그 어린 양, 바로 그 어린 양이 바로 예수다라고 마지막 선지자 세례 요한은 그렇게 밝힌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스스로도 예언을 자꾸 예언을 하셨지요. 나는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예수님께서는 자꾸 밝히십니다.
현재 우리는 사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특별히 예수님의 수난과 희생을 묵상하면서 어느 때보다 경건하게 지내야 하는데, 바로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이 왜 고난을 받으셔야 했는가, 왜 희생을 당하셔야 했는가 하는 그 영적 비밀, 복음의 이 핵심을 깊이 깨달으시고 믿으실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왜 고난 당하셨는가? 주님께서 왜 고난을 당하셨는가? 그 첫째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에 보면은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의 담벼락이 있는 사람은 죽음이 두렵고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미래가 불안하고 또 내가 세상에 용납받는 존재로 살아있는지 의심이 들 수가 있습니다. 뭔가 운명은 나와 화해하지 못하고 있다. 내 인생은 잘못 풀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막연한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죄인인 우리 인간의 마음입니다. 이런 불안한 마음, 불안한 마음. 화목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주를 지으시고 나를 이 땅에 두신 그 하나님과 내가 화목하면은 미래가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봄날에 이 초원이 아름답게 피어난 꽃처럼 나는 하나님 앞에 용납되어 있고 용인되어 있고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창조 세계에 얼마든지 행복하게 뛰어놀 수 있는 아이처럼 나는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과 배려를 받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 자유를 누리며 자유를 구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 자유에 죄라고 하는 담벼락으로 인하여 자유에 참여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짊어짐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죄의 담벼락을 허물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부유와 하나님의 평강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 길을 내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궁극적인 해방을 위하여서 또 자유를 위하여서 구원을 위하여서 어떤 신적인 대상에 빌기나 빌기도 하고 인간 본위적으로 종교를 개창하고 만들기도 합니다.
우리의 구원의 궁극이신 하나님께로 가려고 여러 가지 방안을 쓴 겁니다. 하지만 그 인간이 만든 모든 그 길들은 다 어긋난 길이요 왜곡된 길입니다. 오로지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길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신 가장 놀라운 사역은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본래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 이 두 가지 성품으로 인하여서 만들어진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공의로운 하나님, 정의로운 하나님은 죄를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죄에 대하여 심판과 징벌을 내리셔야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이 선, 하나님의 선이 드러납니다. 만약에 죄인이, 죄인이 계속 죄 짓고 살고 있는 것, 그것을 용인하고 봐준다면은 하나님 당신 자체가 악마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도 경찰 공, 공권력이 있고 사법권이 있는데 아주 악독한 사람이 이 사회에서 계속 죄 짓고 있는 것을 그것을 간과하고 봐준다면은 경찰 권력이나 사법부 자체가 악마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하여 심판을 하셔야 되는 정의의 하나님입니다. 하지만 그 정의의 하나님 앞에서 모든 죄인들이 다 심판을 받아버리면은 우리에게 유익이 어디 있으며 하나님께 영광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고 긍휼의 하나님이고 예수님께서 소개한, 예수님께서 비유를 베풀어 가르친 하나님은 탕자가 집을 나가서 창기와 함께 모든 재산을 다 소진해도 그가 돌아올 때는 넉넉히 받아주시고 얼싸안고 뺨을 부비고 또 값진 것으로 먹이고 입히시고자 하는 사랑의 하나님임을 예수님께서 분명히 밝히셨어요. 그 사랑의 하나님은 또 죄인을 구원하셔야 됩니다. 죄인이라고 하더라도 살려야 돼요. 살려야 돼요. 그래서 죄인은 또 심판하고 또 죄인이지만 살려야 된다라고 하는 사랑과 공의의 차원에서 예수님은 이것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징벌은 자기가 받으시고 우리에게 와야 할 하나님의 징계와 징벌은 예수님께서 받으시고 인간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자기의 몸을 제물로 던져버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 십자가에서 흘린 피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구 절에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했습니다. 십자가의 공로가 나를 위하여 흘리신 예수의 피임, 예수의 피가 나를 위하여서 흘리신 보혈임을 믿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과 화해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화해가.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했습니다. 어떻게 화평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까? 예배를 통하여 평화, 화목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배라고 하는 것은 의무이기 전에 복음의 관점으로 보자면 이것은 권리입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생애에 관심을 두신 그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 배웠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힘과 능력을 가져갈 수 있는 이 시간이 바로 우리의 권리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걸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는 기쁨으로 와야 되고 기대를 가지고 와야 되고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실까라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충실히 잘 드리시는 모든 분들은 삶에 평강이 있고 형통함이 있습니다. 특별히 새학기를 맞이하여서 함께 새로 신앙생활에 동참하신 우리 새 선생님들에게 특별한 은혜가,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마음의 소망을 기도로 아뢰는 것,
아멘.
이것도 하나님과 화목을 누리는 방법입니다. 기도도요, 의무가 아니라 권리입니다. 제가 그리고 제 자손이 참 때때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입고서 사는 것을 제가 많이 경험하는데, 물론 제 자신이 제 자신을 위하여서 기도한 것, 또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한 것도 있지만, 저는 우리 믿음의 부모님들이 어렸을 때부터 기도로 계속 심어 나가는 것들이 결실되어 돌아오는 것들을 제가 느낍니다. 따라서 합시다. 기도는 심는 것이다.
기도는 심는 것이다.
네, 기도는 심는 겁니다. 그러면은 많이 거두려면 어떻게 됩니까?
많이
많이 심어야 돼요.
많이 심어.
많이 심어야 돼요. 부모님 되신 분, 아버지 어머니 되신 분은 특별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심으세요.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자녀손들을 위해서 많이 심으시기 바랍니다.
네.
어떤, 어떤 열매는 봄에 심으면 바로 한두 달에 먹는 것도 있습니다. 딸기 같은 경우는 바로 먹죠. 어? 요즘 심으면 한 오월 달이면은 아, 이제 결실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잣나무 같은 경우는 수십 년이 지나야 됩니다. 하지만 결실되어 돌아옵니다. 결실되어 돌아와요. 마찬가지로 지금 내가 심은 기도가 더디 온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어도 반드시 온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게 바로 화목을 누리는 방법입니다.
또 기쁘게 찬양하는 것, 설거지하면서 또 차를 몰아 드라이브를 하면서도 기쁘게 찬양하는 방법도 하나님과 사귐과 화목을 누리는 겁니다. 그 외에 베푸신 아름다운 세계를 창조하며 감상하는 것, 허락하신 가족들과 함께 밥상을 나누면서 행복을 누리는 것, 또 인도하신 일터에서 성심을 다하여 나의 열정과 나의 달란트와 나의 재능을 다하여 섬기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과 화해를 누리는 방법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생애의 모든 기회가 하나님과 화해와 화목과 기쁨을 누리는 것임을 알고 이 충만한 그 믿음의 비밀을 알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전적인 구원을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영원 구원만은 아닙니다. 영원 구원, 영원 구원도 맞는 얘기지만 본질적으로 영원 구원이 가장 으뜸되지만 그 밖에 많은 구원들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정체를 몰랐던 당시 사람들은 끔찍하게 죽어가는 예수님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했던가? 저자는 도대체 무슨 죄를, 그가 무도한 죄를 졌기에 저렇게 죽어야 되는가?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근데 놀랍게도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육백 년 전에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 현장에서 지켜보는 것처럼 예언을 한 부분이 있는데 그게 이사야 오십삼 장에 기록되어 있죠. 여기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자기 죄 때문에 하나님께 징벌당하여 매맞고 채찍 맞아 죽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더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수난의 희생의 의미는 바로 연이어 어떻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냐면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했습니다. 이렇게 예수가 죽어야지 내가 살고, 예수가 징벌을 받아야 내가 해방되고, 예수가 채찍을 맞음으로 내가 치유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가운데 몸이 불편하시거나 지병이 있으신 분, 또 마음의 근심과 또 아픔과 질병이 있으신 분, 또 생애의 여러 가지 근심과 묶인 문제가 있으신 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나타난 그 힘과 능력으로 다 해방되시고 구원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프신 분도 나아야 돼요. 나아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신 거고 피 흘리신 겁니다. 또 가난하신 분도 부유해져야 됩니다. 부유해져야 돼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것을 행복한 교환이라고 했습니다. 행복한 교환. 예수 안에 있는 거룩함과 의로움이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 죄인들에게 오고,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오고, 우리의 무능과 죄와 우리의 징계와 우리의 모든 허물들은 다 예수께로 가고, 예수 안에 있는 생명력과 부활의 능력과 창조의 능력과 또 치유의 힘은 우리에게 오고, 우리의 질병과 질고는 다 예수께로 가고, 심지어 고린도 후서에는 사도 바울이 이런 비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게, 알거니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드려진 예물을 위하여.